아, 이거 날려야지. 이거 그, 그래서 뭐 하고 있어.
거의 안 했어. 거의 안 했어. 하면서 아, 우리 우리 우리는 안 오네. 응? 왜 나를 왜 나를 불러?
이게 진정한 봉사예요.
어, 싸지 싸고 돈봉사지. 우리 직원들은 왜 안 와? 세 명이 온다지.
두 개, 두 개.
아, 진짜. 아저씨.
그러니까 이게 내가 죽겠다.
세 개씩 법은 세 개씩.
세 개씩.
사람만 세 개죠, 사람. 떼지걸
온다니까. 클럽에서 와. 세 명인가.
아, 두 개씩 가.
똑같이 얘기해야지. 직원이 온다. 우리 클럽에서 온다고.
직원이 직원이 매달아 올라가는 거니까 상관없지.
나는 바로 이미 온 거야. 그래서
잠깐만.
기다려 마. 아무튼 일 분만에 나를 모르네. 옛날 거.
살이 빠져서 그런 거야.
형, 형제 언제? 아니 여기도 이렇게 많이 줘. 여기는 왜 이렇게 많이 주냐고.
예.
자기 얼굴만 나오면
이걸 옆으로 싸라고 그랬나?
야, 언제?
아니, 일단
아, 나 이거 이거 왔나? 어이.
어? 네 개씩?
가면 안 돼요. 들어와요 거기. 동문 씨.
야. 바닥에 그렇게 하니까 물건이 빠개지는 거야.
현우야, 가대진을 시키려면 장갑도 갖고 오고 좀 하지.
너 한 칸 형 옆으로 싸.
이거 너무 나오지 않았나, 사부장님? 사부장!
하지 마.
너무 높아요. 너무 높아.
네?
너무 높아.
아니 여기 더, 더, 더 나가 있네. 그걸 가로로 싸버려, 가로로. 가로로, 가로로.
저 뒤, 뒤로 가도 되는데요, 여기다가. 여기, 여기, 여기 구석에다 놔도 되는데?
그래서 가. 어, 그 저녁 식당에 그거 해결해.
그렇죠. 저 구석에다도 놔도 되죠.
사람 들어올 거예요, 사람.
네, 너무 높아서.
그 한 망치로 거기다 갖다.
여기, 여기가 너, 너무, 너무, 너무 저기 있나? 한 줄 없애.
서면, 서면 되고. 앞에가 꽉 차야.
안 나오지만.
예, 그, 예, 맞아요. 딱 맞춰야 돼. 그래야.
이거를, 이걸 내려면, 이 보이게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?
보이게, 보이게 하면 좋겠네. 네, 그 세 개만 그렇게 하면 돼요.
그죠?
어, 그게, 예, 예.
이거, 이것도 쌀도 이것도 세워지고.
예, 쌀도 하나, 한 두 개 세우시고.
어떻게 세워?
아니 아니 아니.
그게 세우시게 되면 뒤에가 안 나요, 사람이.
밑에다가 밑에다 세우셔야 돼.
사람이 안 나요.
밑에다가 밑으로 딱 세워.
밑에다 그냥 세우세요. 밑에다. 오케이, 그렇게. 여러 개, 여러 개 쭉쭉 놓으세요.
하나씩 이렇게 딱 세워.
한 줄 그냥, 그냥 내려놓으세요. 예, 그게 낫네요. 훨씬. 뒤에도 잘 보이고.
어, 좋았어.
어, 예.
Good. 감독, 감독, 감독.
감독.